본격적으로 취침에 들기 전 당신의 마음을 가다듬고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하는 시간. 오늘 당신에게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을 선사합니다. 깊은 사유와 반성의 시간을 통해 당신의 내일이 더욱 밝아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삶의 가장 큰 오류는 우리가 너무 긴 시간을 살 것이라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하세요. 두 번째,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을 얻으려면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하되 절대로 완전히 달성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불행은 인간이 자신의 내부에 가지지 못한 것을 항상 외부에서 찾으려는 끊임없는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네 번째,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들이 아니라 그 사건들에 대한 우리의 판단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은 진정한 지혜의 시작입니다. 여섯 번째, 삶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일곱 번째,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피하는 것이 우리의 주된 동기입니다. 여덟 번째, 인간의 가장 큰 재산은 그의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 명언들이 오늘 밤 당신의 꿈길에 조용한 위로와 깊은 성찰의 빛이 되길 바랍니다. 평온한 밤 되세요. 당신이 잠자리에 들기 전 이 명언들을 마음속에 새기세요. 삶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종종 진정한 행복과 평안이 무엇인지 잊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지혜로운 말들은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의 깨달음을 안고 깊은 잠에 빠져보세요. 당신의 꿈이 당신에게 가르침과 영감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좋은 밤 되세요. 이 어둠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잠잠해지고 쇼펜하우어의 명언이 당신의 영혼을 어루만지길 바랍니다. 깊이 반성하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내일을 위한 지혜를 얻으세요. 이 명언들이 당신의 길잡이가 되어 사색과 꿈의 여정에서 당신을 안내하길 기원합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이 깊은 사유가 당신의 내일을 위한 힘든 준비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평화로운 밤, 그리고 영감 가득한 꿈으로 가득 찬 밤 되세요. 쇼펜하우어의 깊은 사유가 당신의 잠자리를 평온함으로 채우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깨어날 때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속에 남아 하루를 더 의미 있고 풍부하게 만들어주길 희망합니다. 인생이라는 여정에서 당신이 직면할 도전들을 위한 지혜와 힘을 얻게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이 이 명언들로 인해 조금 더 가치 있고 평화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기원합니다.
달콤한 꿈을 꾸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좋은 밤, 그리고 더 밝은 내일을 위해. 밤의 정적 속에서 쇼펜하우어의 말이 당신의 근심을 씻어내고 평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이 명언들이 당신의 내면을 밝히고 마음의 폭풍을 잠재우는 등대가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에 균형과 명확성을 가져다주는 통찰력을 제공하길. 깊은 잠에서 깨어날 때 새로운 힘과 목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당신의 꿈과 생각이 이 깊은 지혜로 인해 더욱 깊이 있고 평안해지길 바라며 평온한 밤 되세요. 쇼펜하우어의 말들이 당신의 밤을 고요히 수놓으며 내일을 대하는 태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삶의 모든 순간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게 해주길 희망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이 잠든 동안 이 명언들이 당신의 깊은 잠재의식 속에 스며들어 내일을 위한 강인함과 지혜를 불어넣어 주기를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쇼펜하우어의 지혜가 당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며 삶의 어두운 구석을 밝히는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명언들이 당신에게 위안을 주고 삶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에서 당신을 안내하길 희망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이 말들을 마음에 새기고 내일을 위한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가지세요. 이 꿈의 시간이 당신에게 새로운 통찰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밝기를 바라며 평안한 밤 되세요. 쇼펜하우어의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며 잠자리에 드는 이 순간 당신의 걱정과 스트레스를 멀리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 조용한 밤이 당신의 사색과 내면의 평화를 위한 완벽한 배경이 되길 기원합니다. 깊은 잠에서 깨어날 때 당신이 느끼게 될 평온함과 새로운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당신의 꿈들이 당신에게 힘과 영감을 주길 바라며 깊은 밤, 평안한 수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쇼펜하우어의 사색이 당신의 밤을 아름답게 장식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생각이 정화되고 꿈에서도 그 깨달음이 당신과 함께하길 희망합니다. 이 명언들이 당신의 삶에 조용한 강인함과 균형을 더해주기를 바라며 내일을 충만하게 맞이할 수 있는 평안을 선사하길 기원합니다. 좋은 밤, 그리고 깊이 있는 꿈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이 잠들어 깊은 휴식을 취하는 동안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이 당신의 깊은 잠재의식 속으로 스며들어 당신의 내면을 강화시키고 삶의 방향을 조명해주길 바랍니다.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과 영혼에 평화와 통찰력을 제공하며 당신이 깨어났을 때 더 밝고 명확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희망합니다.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힘이 되길 바라며 평화로운 밤과 의미 있는 꿈으로 가득 찬 쉼을 제공하길 기원합니다. 쇼펜하우어의 깊은 명언들이 당신의 밤을 평안하게 하고 당신이 잠든 사이 내면의 성장을 돕기를 바랍니다. 이 사유의 순간들이 당신에게 더 큰 통찰력을 제공하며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내일을 향한 단계마다 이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길 희망합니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삶의 여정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데 이 명언들이 빛나는 등불이 되길 기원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이 당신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잠자리에 들기 전의 순간들을 풍요롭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이 명언들을 통해 당신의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발견하고 내일을 향한 한 걸음을 더 굳건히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잠든 사이에도 이 생각들이 당신의 꿈을 통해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아침이 오면 새로운 에너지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평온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